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생생배우 집합소 더이엘 인터뷰 이신화입니다.
생생배우 집합소 더이엘 인터뷰 이시훈 편 2부 시작하겠습니다.
시훈이는 어떻게 지냈냐?
촬영도 하고, 근데 우리 한 이틀 전에 보지 않았나? 이틀? 3일? 3일 전?
야, 너와 함께한 시간이 난 되게 먼 옛날로 느껴진다. <laughs> 자, 우리 그 일부 올라갖고 베스트 댓글을 몇 개 뽑아봤어. 우리 구독자분들의 그 질문에 대한 답변, 어? 그걸 한번 해보자고.
열심히 답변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이상형. 이상형은 예전에는 어렸을 적에 뭐 20대 초반 때는 그래도 귀엽고 연예인으로 예를 들자면 문채원 배우님, 그런 스타일을 좋아했는데 지금은 딱히 이상형이 없어졌어. 지금은 그냥 서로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 그냥 그 정도로만
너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있어?
있지.
나도 있어.
키가 몇이에요? 키는 188이 내 꿈이야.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뭐 몸매 관리 같은 거를 뭐 따로 하시나요?
예. 몸매가 일단 체질 자체는 유전이어서 일단 조금 마른 편이야. 저쪽에다 지금 답변을 해야 돼. 마른 편이에요. 체질 자체는 마른 편인데 얼굴이 진짜 조금 빵빵했어. 그래서 카메라에 나오는 거 보면 어우 왜 저래? 막 내가 내 자신을 보고. 그래서 요즘 최근 들어서는 좀 살을 많이 뺐어. 다음 질문. 드럼을 언제 <laughs> 치게 된? 드럼은 제가 이 1부에선 얘기 안 했었는데 미국을 갔다 왔잖아. 미국 교회에서 드럼을 치기 시작했어.
아, 이 친구가 요 미국에서 축구했던 친구예요.
어.
미국에서 한인 교회에서 드럼을 치다가 이제 한국으로 넘어와서 내가 드럼을 쳤으니까 드럼 전공으로 한번 가보자. 그렇게 돼서 이제 드럼을 시작해. 할 수 있는 게 드럼밖에 칠 수 없어서.
축구를 하셨다고 하는데 그 축구를 잘해서 미국으로 가신 거예요?
아니에요.
그럼 왜 그렇게?
그냥 가족끼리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갔거든요. 그래서 가족끼리 다 같이 미국에 이제 친척분들이 사셔서 가서 이제 중학교 다니면서 그때부터 축구하다가 이제 저는 이제 아 나는 한국이 맞는 것 같다 싶어서 한국으로 왔고, 저희 형은 이제 외국이 더 난 것 같다 해서 이제 외국에 계속 살고 있었고 이렇게 돼요.
아,
다음은 즐겨 입는 옷 스타일. 즐겨 입는 옷 스타일은 난 옷을 못 입어, 사실. 그러니까 옷을 좋아하지 않아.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냥 이렇게 단정한 그냥 코트 입고 누가 봐도 그냥 사람들이 많이 입고 다니는 그런 스타일.
난 동감해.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광고 촬영 때 제일 힘든 건 일단 제일 힘든 건 그거야. 뭐 촬영장 내에서는 솔직히 힘들진 않은데 제일 힘든 건 이제 겨울에 밖에서 촬영하는 거.
그러면 이제 남자들의 커피라던가 아웃도어 밖에서 이제 한겨울에 눈이 펑펑 내릴 때 밖에서 찍어야 된대. 그냥 티랑 바지만 입고 찍어야 된대. 그럼 너 안 할 거지?
아니 하지. 그러니까 난 싫다고 한 적 없는데?
싫다며.
얘기를
추운 게 싫다며, 추운 게.
이 뭔 개소리야!
네.
그 광고 촬영도 좀 많이 해보셨을 것 같은데 혹시 광고나 영화나 드라마나 다 다르잖아요.
네. 네.
혹시 그 광고만의 좀 메리트가 있을까요?
직접 해보니까 장단점도 있겠지만 일단 똑같다는 걸 저는 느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델분들이 거기 서가지고 그냥 사진만 찍는다고 저는 처음에 생각했었는데 그분들도 그 사진 찍는 것 자체가 연기하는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뭐 단편 영화 찍는 거나 뭐 드라마 찍는 거나 광고 찍는 거나 똑같이 저는 연기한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거는 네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그런 거지. 나처럼 생겼어 봐. 광고 가서 존나 오버해야 돼. 아, 얘니까 그런 거예요. 얘니까.
아, 그렇구나.
아, 나 진짜 요즘에 이렇게 저를 광고판에서 안 불러주시니까.
혹시 이건 좀 외람된 질문인데 본인이 좀 잘생겼다고 생각하시나요?
제일 힘든 질문인데 솔직하게 전 잘생겼다고 생각했어요. 그때까지는 잘생겼다고 생각을 계속 했었는데 회사 들어오고 촬영장 돌아다니고 막 광고 에이전시 가고 다른 사람들 본 뒤로는 저도 그냥 그렇게 막 잘생겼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네.
중고등학교 때 사진 캡처해서 보내주실 수 있으신 분은 메일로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지금이 잘생겼어요.
지금.
제가 볼 땐 지금이 나아요.
아, 저는 궁금한 게 있는데, 그 배우랑 어떻게 보면 모델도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평소에 여자분들한테도 인기가 많으신 편인가요?
여자분들한테요? 그냥 일반 모르는 여자분들한테.
네, 그런 직업을 이제 가지게, 공개가, 가지게,
저기 말씀을 <laughs> 잘 정리해서 해주세요.
그러니까 그런 직업.
방청 신청 받으실 때 <laughs> 좀
토크 되는 사람으로 이제 오디션 봐야 될 것 같아요.
말을 잘 하실 수 있는 분으로.
방청객 오디션.
그러니까 배우라는 직업을 가졌을 때 대시를 받아본, 그러니까 내가 배우라는 직업을 남들한테 공개를 했을 때 그 여성분들이 더욱더
대시를 받아본 적이 많.
그런 직업으로 특혜를 받는 뭐 그런 게 있나요?
호감을
연예인 DC?
뭐 여자들한테 호감을 얻는다.
아니 뭐 그렇다기보다
배우에 어머 그래서 잘생겨 뭐 그런 호감을 받냐?
그런 호감은 어머님 친구분들한테 많이 받아요.
직업 때문에.
이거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서울 사시죠? 서울이 고향이죠?
네.
그럼 없어요. 근데 지방 사람이 이쪽 일을 하고 있다고 하면 그런 저기 방청객분이 말씀하신 그런 특혜가 많이 있어요. 특히 친구 결혼식 피로연 때. 네. 우리가 뭐 순발력도 있어야 되잖아. 연기하려면 감도 있어야 되고.
그치.
그래서 게임을 준비했어.
게임? 무슨 게임?
게임?
갑자기 불안하네.
그거 아니야? 참참참?
아, 참참참 알지.
이거 알지? 같이 가면 안 되는 거.
어.
알지? 추억의 게임.
참 참 참.
아유. 참참참.
참 참 참.
오케이. 참참참.
참 참 참.
게임을 몰라. 재밌게 하자. 참참참. 되게 좋네.
<laughs> 참 참 참.
안 끝날 것 같은데.
아, 이거 여기까지.
한 번만 줘줘. <laughs> 나 맞았으니까.
오케이, 이쪽.
참참참. 이렇게 나오면 내가 깡패가 되는 거야.
아, 근데 원래 이렇게 해야지 재밌는 거야.
깡패.
마 그때는 깡패가 되는 거야.
또 안 나오네.
오케이, 하나 더 하자. 삼행시.
삼행시. 와, 삼행시는 좀
제일 존경하는 분의 성함이 누구야?
롤모델?
롤모델로 가자.
롤모델은 주지훈 선배님.
주지훈 갑시다. 주.
주지훈 배우님을 처음 영화에서 봤을 때,
지.
그럼 다시 주부터.
뭐요? 네 맘대로 하지 마. 왜 네가 진행을 해?
그 주지훈 선배.
그 오디션 보러 가서 오디션에 붙어야 영화에 출연할 거 아니야.
그치.
그지? 그럼 자기를 PR할 수 있는 독백이 있을 거 아니야.
응.
우선 해봐.
있어. 바로. 좀 먼저 갔어요. 약속 있어가지고. 저도 그날 안 날려 그랬는데 그 하도 재우 새끼가 그냥 계속 같이 가지고 붙여가지고. 뭐가요? 아, 뭐 그날 약속도 있었고, 아, 그리고 걔네들이랑 막 웃고 떠들고 그럴 게 아니었거든요. 암튼 그 재우 새끼도 후달리는 게 있으니까 저보고 같이 가자고 한 거죠. 막말로 괜히 혼자 갔다가 다구리 당할 수도 있으니까. 뭐 막말로 셋 중에 한 명이 죽였다고 해도. 아니 근데 그 재우 새끼가 그런 거래요?
오케이. 우리 시훈이는 친구 뒷담화 까는 걸 <laughs> 욕하는 걸 잘하는구나. 작품이 뭐야?
작품이 양치기들.
누가 있어?
류준열 배우님이 편의점에서 이제 형사님이 오시는데 이제 편의점에서 이제 이야기하는 내용이.
류준열 배우님이. 류준열 배우님이 지금처럼 이렇게 되기 전.
그치. 딱 이렇게 올라오시기 전에 아마 찍으셨던 그런.
올라오기 전. 그럼 류준열 배우님께 한 말씀.
안녕하세요. 처음 뵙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류준열 배우님 활동하는 거를 TV에서도 많이 보고 있고 그 길을 따라가려고 하는 배우 이시훈입니다. 선배님 독백을 준비했는데 많이 힘들더라고요. 근데 그만큼 선배님을 따라가려고 뒤에서 더 노력하고 열심히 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치 감독님께도 한 말씀.
양치기 감독님들, 아니, <laughs> 양치기 감독, 양치기들 감독님, 양치기들 영화 감독님, 감사합니다.
감독님들? <laughs> 양아치네.
이 영화를 보고 이 독백을 준비하게 됐는데 그 영화를 보면서 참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예, 그 영화를 보면서 많은 것도 얻었던 것 같고 제 연기 스타일도 그 영화를 보면서 조금 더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요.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제가 더 좋은 배우가 돼서 한번 감독님 배우로 한번 출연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치 감독님, 저도 그래, 나는 우리 시훈이가 그 배우로서 또 연기자로서 항상 좋은 모습, 멋있는 모습, 바뀌어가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고, 우리 마지막으로 구독자분들한테, 방청객분들한테 15초 정도 PR할 시간을 줄게. 15초가 지나면 딱 끊어버릴 거야. 그게 앞으로의 네 인생이고. 잘해. 액션.
안녕하세요. 94년생 배우 이시훈입니다. 네, 저는 솔직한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네, 누구보다 솔직한 배우가 되고 싶고 카메라 안에서나 카메라 밖에서나 진실된 모습인 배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힘든 시기에 힘든 시기에 <laughs> 힘든 시기에
컷. 힘든 시기에. 네 인생이 힘들 거야. <laughs> 힘든 시기에. 솔직하지만 힘든 시기. 하지만 <laughs> 그렇지.
솔직하지만 솔직해서 힘든 시기. 솔직해서 힘들다.
그게 앞으로의 너의 배우 인생이 될지도 모르겠지만 대배우로서 잘 부흥하길 바랄게.
뭐.
오늘 즐겁고 즐거웠고 다음에 또 볼 수 있으면 또 봤으면 좋겠고 그랬으면 좋겠다. 가라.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컷!
가보겠습니다.
가십시오.